여러분들은 평소에 어떤 집을 찾고 계시나요? 조용한 분위기의 조그마한 시골집에서 텃밭을 가꾸며 즐거운 노후 생활을 즐기고 싶으신가요? 그럼 오늘의 집을 꼭 집중해서 봐주셔야 해요. 대지 283평에 30평이나 되는 주택과 창고까지 있고요. 주변 시세 대비 엄청 저렴한 금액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주소와 영상의 내용 권리 분석에 대한 정보까지 모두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집은 어디에 있을까요? 맞습니다. 바로 여기에요. 집들이 옹기종기 모여진 곳, 바로 뒤쪽으로 집이 있어 동떨어진 느낌이 들고 있죠? 다른 사람과의 교류는 최소화하면서 조용한 노후를 즐기시기엔 충분한 집입니다. 대지 283평에 창고와 주택의 합이 30평을 이뤄 더 넓게 사용이 가능한 오늘의 집. 지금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걸어 들어가는 이곳은 마을 중간 부분에 위치한 경로당이고요. 여기서 오늘의 집까지는 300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들어가는 도로의 폭은 4m 정도로 도로 현황 자체는 상당히 넉넉한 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주위 환경은 전형적인 농촌 풍경이지만 마을의 뒤편으로 유명한 산이 있어 공기가 맑고 깨끗함은 당연하고요. 마을 중간에 음식점도 하나 있습니다. 그럼 앞으로 당겨 집으로 이동하는 출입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집은 마을에서 약간 뒤편으로 빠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뒷길을 통해 들어가셔야 하고요. 사람이 많이 살지 않기 때문에 제설 작업이 꼼꼼하게 되진 않았습니다. 그러니 자차를 통해 출입하시기보단 걸어서 임장해 보시길 추천드리고요. 들어가는 도로의 폭은 3m 정도 됩니다. 지금은 날이 풀려 눈이 조금씩 녹지만 뒤편으로 산이 있기 때문에 낮과 밤의 일교차가 심해 낮에 녹은 눈이 저녁에는 얼어버립니다. 하지만 주변 환경은 상당히 좋은 편이기 때문에 들어와서 직접 거주를 하신다면 그리 불편한 점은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마을의 4m 도로에서 3m 도로를 통해 170m가량 걸어가시면 되고요. 들어가는 길목에는 전원주택들과 농막이 있고 주말에만 방문하시는 용도로 사용 중인 집들도 꽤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집들을 통과해 들어오시면 지금과 같이 오늘의 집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중간에 전봇대를 지나가면서부터 오늘의 집 대지 경계가 시작됩니다. 280평 이상의 대지이기 때문에 경계도 상당히 넓은 상태입니다. 집이 있는 곳의 면적을 빼고 나머지 면적은 모두 밭으로 사용 중인 상태고요. 지목이 대지이기 때문에 현황상 농지로 사용 중이더라도 농취증 발급이 필요 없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소유자분이 거주하고 계시기 때문에 집과 밭은 관리가 상당히 잘 되고 있는 편이고요. 주변 조사를 통해 대항력이나 숨겨진 임차관계 또한 없다는 점을 확인했으니 누구나 입찰하실 수 있습니다. 이곳이 여러분들과 함께 여행할 오늘의 집입니다. 입구 쪽으로 대문과 담벼락은 없는 상태고요. 집 앞마당에 감나무가 한 그루가 있습니다. 대지로 사용 중인 공간은 120평에서 130평 정도 되는 것 같고요. 나머지는 밭으로 사용 중인 면적입니다. 집 앞쪽으론 농경지와 주택들이 혼재한 곳입니다. 그리고 집의 북측으로 폭 2m의 도로와 접하고 있지만 농로길로 이용 중인 곳에 눈이 덜 치워져 겨울철에는 진입이 조금 어렵겠습니다. 집 경계 쪽으로 담벼락은 없지만 여러 수목들을 심어두신 상태고요. 이런 집에 사실 분들은 상당히 부지런하셔야 할 것 같네요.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공간이 제시외 건물 기역번이고요. 집의 벽체와 함께 이용되고 있는 가추로서 목조의 강판 지붕, 면적은 10제곱미터, 3평입니다. 그리고 이제 정면으로 오시면 주택이 있는데요. 공부상 내용에 따르면 주택과 창고가 구분되어져 있지만 실제 현황은 모두 주택으로 사용하고 계신 것 같고요. 바로 앞으로 보이는 주택과 창고 건물은 목구조의 슬레이트 지붕으로 등록된 상태지만 현황은 보시는 것처럼 강판 지붕으로 교체가 되어 있고요. 면적은 90.5제곱미터로 27.3평이 되겠습니다. 살고 계시는 흔적들이 여럿 보이는데 외출하신 건지 아무런 반응은 없는 상태였고요. 집은 전체적으로 관리가 잘 된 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상적으로 등기까지 모두 완료된 상태니 이것 또한 장점이 됩니다. 사용 승인일은 1974년인데 1978년도에 증축 공사를 했었고요. 외벽은 몰타리 페인트 마감, 창호는 샤시 창호와 목재 창호가 일부 섞여 있습니다. 예전에는 건물이 부분적으로 주택과 창고로 사용됐으나 현재 시점에서는 한동의 건물 형태로 사용 중이어서 내부를 보지 못한다면 어디가 창고이고 어디가 주택인지 구분은 조금 힘듭니다. 주택의 옆으로 여러 도구와 잡동사니들이 보이고요. 밭으로 이용 중인 공간이 넓은 편입니다. 마당과 밭 모두 꾸준한 관리를 필요로 하기에 다른 생각할 겨를 없이 정말 이 집에만 집중할 수 있을 것 같아 보이네요. 그럼 지금부터는 항공 영상으로 이동해 상세히 살펴볼까요? 오늘의 집이 위치한 이곳은 충청북도 옥천군 이원면 수묵리라는 곳이고요. 주위 환경도 상당히 깨끗한 편에 혐오시설도 없는 상태고요. 무엇보다 주변 시세 대비 금액이 무척이나 저렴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들어오는 도로 또한 모두 국유지 도로로서 진입하는 데에 도로 문제는 전혀 없고요.
하늘에서 보니 집이 더욱 예쁜 상태죠? 대지 경계면 체크하고 주위 한번 둘러볼게요. 대지의 경계면이고요. 대지의 전체 면적은 936제곱미터 283평이고 계획관리지역의 가축사육제한구역입니다. 현황상 밭으로 사용 중인 부분이 있긴 하지만 지목이 대지이기 때문에 농취증은 필요 없는 상태고요. 지금 대지 위쪽으로 표시되는 노란색 네모박스가 주택의 면적이고요. 이 부분 안에서 창고와 주택이 나눠지는데 내부 확인을 하지 못해 정확하게 말씀드리긴 힘든 상태입니다. 그리고 집 옆으로 집의 벽체를 활용해 만들어진 가추시설이 있습니다. 이곳도 매각엔 전부 포함이 된 상태고요. 건물의 전체 면적의 총합은 100제곱미터로 30평입니다. 집의 뒤편으로 위치한 산은 마니산입니다. 인천에도 마니산이 있지만 충북 영동과 옥천을 잇는 곳에도 마니산이 있고요. 이쪽 편 마니산도 등산하시는 분들이 꽤나 있는 편이고요. 인천에 비해 덜 유명하긴 하지만 산이 있다는 점에 의미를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멀리서 바라보게 되면 마을의 규모는 그리 크지 않은 편이고요. 주변 환경 또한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위성지도를 통해 매각 물건의 상세 위치 살펴보겠습니다. 이곳이 오늘 매각 물건이 위치한 곳이고요. 옥천 군청까지는 자차 기준 30분 정도 걸리는 위치에 있고 집 주변으로는 영동, 무주, 금산, 그리고 왼쪽 편으로 논산과 계룡시, 대전이 있습니다. 대전광역시까지 자차로 1시간이면 이동이 가능하기에 세컨하우스로 사용하기에도 무리는 없어 보입니다. 그럼 조금 더 확대시켜 볼까요? 만약 대전에서 오시게 된다면 옥천 IC를 통해 들어오시게 될 것 같고요. 옥천 군청까지도 그리 멀지 않기 때문에 위치적으로 큰 아쉬움이 생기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차가 없으신 분들은 기차를 이용해서 이동하셔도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원역이라 부르는 역이 있고요. 이곳에서 오늘의 집까진 자차 이용 시 15분 정도 소요됩니다. 택시 타시면 13,000원 정도의 택시비가 예상됩니다. 그리고 집으로 들어오시다 보면 개심저수지가 보이고요. 개심저수지에서 3km 정도 진입하시면 오늘의 집이 있습니다. 마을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규모가 그리 크지 않은 상태고요. 바로 앞으로 버스 정류장도 보이고 있습니다. 만복가든 앞으로 지나가는 4m 도로에서 3m와 2m로 조성된 도로를 통해 들어오시면 되고요. 이 뒤편으론 워낙 이동 자체가 적다 보니 눈이 덜 치워진 상황입니다. 상황 보시고 최대한 걸어서 임장하시고요.
집 앞으로 접해 있는 도로도 모두 국유지로서 큰 걱정 없고 대지의 경계면 중 일부는 법정도로에 포함이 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대지의 경계면을 보시면 전원주택의 옆까지 모두 매각물건의 경계고요. 집도 경계면을 벗어나지 않고 정확히 안착하고 있습니다. 다만 조금 아쉬운 부분은 뒤편으로 산이 있어 남측에서 햇살이 덜 들어온다는 점과 집 설계 자체를 남향으로 두기 힘들다는 점이 있고요. 오늘의 집은 거실 창문 기준으로 북동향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물건의 상세 내용 설명해 드릴게요. 사건 번호 2022 타경 1776. 소재지는 충청북도 옥천군 이원면 수묵리 332. 물건의 종류는 단독주택이고요. 감정가격은 3,300만 원에 평가됐지만 현재 1회 유찰로 인해 2,647만 9천원에 진행 중입니다. 매각기일은 2023년 2월 7일 화요일 오전 10시에 청주지방법원 영동지원에서 진행됩니다. 매각 현황 보시면 토지와 건물 일괄 지분 매각으로 진행 중이고요. 전체 토지 면적 936제곱미터 283.14평, 그중 2분의 1 지분에 해당하는 468제곱미터 141.57평입니다. 건물은 주택과 창고 가축까지 모두 포함된 면적으로 전체 건물은 100.5제곱미터 30.4평, 그중 2분의 1 지분에 해당하는 52.25제곱미터 15.2평입니다. 그럼 지분의 상세한 내용도 한번 짚어드리겠습니다. 총 지분권자는 2명인 상태고요. 등기부상 추측으론 아버지와 자식으로 추정됩니다. 각각 2분의 1씩 보유한 상태고 그중 아버지의 지분이 매각으로 나온 상태입니다. 처음 감정금액은 3,300만 원으로 평가됐지만 1회 유찰로 인해 20% 낮아진 2,600만 원에 진행 중이고요. 한 번 더 유찰된다면 2,100만 원의 최저금액이 형성되지만 집 상태와 위치 등을 미뤄봐선 지금 금액대도 상당히 저렴하다고 생각됩니다. 그 이유로 아래 내용을 보시면 현재 최저금액으로 진행되는 금액의 평당가는 18만 7천원, 한 번 더 유찰된다면 평당 가격이 14만 9천원에 형성됩니다. 이런 평당 가격을 기준으로 남은 지분을 모두 매입할 시의 취득비용은 현재 최저가 기준으론 5,290만원, 한 번 더 유찰된다면 4,230만원의 전체 토지와 건물을 취득하게 됩니다. 남은 지분을 취득하는 데에도 크게 어렵지 않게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주변 시세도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2013년과 2015년도가 최근 주택과 대지의 거래 내용이고요. 2013년도엔 마을 중간부에 위치한 시골집이 평당 31만원에 거래가 됐었고, 오늘의 집 바로 옆 전원주택의 경우 2015년도 8월 달에 평당 62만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전과 답의 경우 2021년부터 2022년도까지 평당 13만원에서 평당 9만 4천원대의 시세를 형성합니다. 그러니 오늘 매각 물건의 가격이 상당히 메리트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 있고요. 토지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에 가축사육제한구역, 수질보전 특별대책지역, 배출시설 설치 제한지역이고요. 건축물의 구조는 목조의 강판지붕이고 사용 승인 날은 1974년입니다. 토지 및 건물 현황 보시면 매각으로 진행되는 토지는 한 필지고요. 지목은 대지의 계획관리지역이고 토지의 전체 면적 283평 중 141.57평이 매각으로 진행 중입니다. 아래쪽으로 건물에 대한 내용들도 상세히 나와 있습니다. 공부상 내용대로 주택과 창고의 면적은 모두 나눠져 있지만 현황상 모두 주택으로 사용될 확률이 높은 상태고요. 주택과 창고 그리고 아래쪽 가추시설까지 모두 매각에 포함된 상태에 정확히 2분의 1 지분으로 매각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마당의 감나무 기억나시나요? 마당의 감나무의 가치는 15만원으로 평가됐지만 매각에선 제외가 된 상태입니다. 사실 감나무 한 그루는 매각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으니 걱정은 없습니다. 오늘의 매각 물건의 경우 정확히 2분의 1 지분이니 수많은 공유자들과 의견을 뭉치거나 협의해야 할 일도 없고요. 직접 사용하실 목적이시라면 남은 지분을 사오거나 공유물 분할을 위한 경매 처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직접 사용하실 목적이 아니시라면 부당이득 반환 청구에 소를 제기해서 지분만큼 월세를 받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래쪽 공부와의 차이점을 보시면 공부상 주택과 창고 등등이 나눠져 등재된 상태이나 기준 시점으로 하나의 건물 형태로 주택과 창고로 사용 중이고요. 현황 위치 및 주변 환경 보시면 충청북도 옥천군 이원면 수묵리 소재 수영골경로당 남서측 인근에 위치하며 본건 주위는 단독주택, 전, 답 등이 혼재하는 지역입니다. 도로를 통해 차량 접근이 가능하나 노선버스 정류장까지의 거리 및 배차 노선 등을 고려할 때 대중교통 상황은 보통입니다. 부정형 평지로 주거용 건부지로 이용 중이고요. 본건 북동측으로 노폭 약 2m 내외의 포장도로에 접합니다. 그리고 이 포장도로는 국유지로서 통행에 어떠한 지장도 주지 않습니다. 위생 및 급배수 설비, 전기설비, 난방설비 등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로 제시외 건물은 매각에 포함됐지만 감나무 한 주는 매각에서 제외된 상태입니다. 임차인 현황 보시면 숨겨진 임차관계나 대항력을 갖춘 분은 없는 상태고요. 전입세대 열람 결과 공유자 중 아버지로 추정되는 분께서 살고 있습니다.
건물 등기부와 토지 등기부 살펴보시면 2018년 3월 22일에 증여를 통해 2분의 1 지분씩 받으셨고 2018년 7월 11일에 설정된 가압류권이 말소기준 등기가 됩니다. 그러니 그 아래로의 권리들은 모두 소멸됩니다. 그러니 인수되거나 숨겨진 어떠한 권리관계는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신경 쓰셔야 될 부분은 남은 지분권자와의 협의 부분이고, 제가 추천드리는 가격은 경매를 통해 낙찰받으신 금액에 이사비 정도를 덧붙여 지분을 사오시는 편이 맞다고 생각됩니다. 협의가 원활하게 되지 않을 시 전체를 경매에 넘겨 이윤을 얻거나 부당이득 반환 청구를 통해 2분의 1 지분만큼에 해당하는 이용료를 받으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런 집의 경우 정말 원활하게 진행되는 경우가 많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임장 가신 후 소유자분과 꼭 대화해 보시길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신다면 누구보다 빠르게 확인이 가능하니 부탁드려요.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